안녕하세요. 돈공부 이종성입니다. 아, 오랜만에 영상 한번 찍어보는데요. 오늘 해볼 이야기는 어, 바이오텍, 미국 바이오텍, XBI, LABU 현재 상황 정리하고 그리고 향후 제가 가지고 있는 전망 어, 한번 이야기해 볼 예정입니다. 어저께 이제 연준에서 금리 인하를 드디어 굉장히 몇 년 만에, 이, 삼 년 만에 지금 금리 인하한 것 같아요. 영 점 오 퍼센트 금리 인하를 단행을 했고요. 어, 바이오텍 주식 투자하고 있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소식입니다. 자, 어, LABU 많이 투자하시는데 일단 차트는 무조건 한 배짜리 엑스비아이로 봐야 됩니다. 현재 엑스비아이는 어, 이천이십일 년 이월 구일 날 백칠십사 달러를 기록한 이후에 지속적인 하락을 해왔습니다. 하락을 해오다가, 어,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이일 날 이제 육십일 달러까지 최저점을 기록했고요. 어, 여기서 다시 반등 준화했는데 횡보를 거치다가, 어, 이천이십삼 년, 어, 시월, 여기가 이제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삼 년 시월입니다. 시월. 시월에 저점을 다시 약 그 이십이 년 오월에 저점을 다시 기록한 다음에 지금 백이 달러까지 올라와 있는 상태입니다. 이 백이 달러는 어떤, 백 달러 요 근처는 어떤 지점이냐면 그전에도, 어, 이십사 년 이월 달에도 여기 한번 왔었던 저항을 여러 번, 여기가 엄청난 저항대가 이렇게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여기 올라오면은 계속 때립니다. 예전에는 여기가 저항대였는데 저항대가 좀 한 단계 올-, 올라와 있는 상태인데요. 어, 그래서 이제 차트 모양 자체는 전형적인, 어, 상승 쐐기형을 최근에는 보이고 있습니다. 어, 이 상승 쐐기형이 어떤 거냐면, 자, 상승 쐐기형이 어떤 거냐면, 이제 상승 쐐기형이 되려고 그러면 여러 가지 조건이 있는데요. 음, 일단은 상승 쐐기형, 단기적으로는 지금 상승 쐐기형입니다. 상단은 이렇게 막혀 있는 상태, 이렇게 막혀 있고요. 어, 상승은 해오면서 저점들은 계속 올라가는 상태죠. 그러니까 쐐기 모양이죠, 이렇게. 그리고 거래량은 감소하는 형태입니다. 보통 요거는 이제 이렇게 큰 하락을, 어, 예고하는 패턴이 지금 형성되어 있는 거죠. 근데 이제 차트 모양만 보면은 이제 그렇습니다. 그리고, 어, 요 지점부터 보면은 이렇게 큰 하나의 밥그릇이 형성되어 있고 그 옆에 손잡이가 생겨 있죠. 이게 컵이고, 이건 이제 손잡이 컵 핸들 패턴이 지금 완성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컵 핸들 패턴은 여기를 돌파 시에 크게 상승하는 패턴이죠. 그래서 뭐 차트상으로 보면은 이제 좀 중립적인 자리입니다. 이렇게 뭐 밑으로 떨어져도 이상할 게 없고 위로 치고 올라가도 이상할 게 없죠. 그러니까 둘 다 가능한 자리인데 큰 변동성이 이제 생길 수 있는 그런 위치다. 음, 여기가 굉장히 변곡점 같은, 어, 위치를 갖고 있습니다. 중요한 위치인데 이제 당연히 이제 금리 인하가 됐기 때문에 저는 요 자리에서, 음, 상승을 크게 할 거라고 지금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뭐 저 예측이니까 백 퍼센트 일어나는 일은 아니죠. 이 바이오 주식은 금리하고, 어, 완전히 비슷하게 움직입니다. 자, 이거는 지금 보시는 건 바이오 차트인데, 어, 그, 자, 이렇게 제가 한번 갖고 오겠습니다. 자, 여기 에이치티에스상에서 이, 어, 이 미국 금, 미국, 어, 금리, 예, 이십 년짜리 이십 년물입니다. 보시면 모양이 똑같죠? 예, 지금 엑스비아이하고, 어, 똑같은 모습을 갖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엑스비아이는 바닥을 형성하면서 이제 횡보를 했는데, 어, 여기 보시면 여기 요렇게 요렇게 홈이 있죠. 여기도 요렇게 요렇게 홈이 있죠. 자, 그 이렇게 채권 이십 년 채권 금리, 이 채권은 이렇게 밑으로 이 단으로 하단했는데 같은 모양인데 이렇게 하면서 평행하게 있습니다. 얘는 이렇게 하락을 했고요. 올라가는 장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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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똑같은 모양을 가지고 있어요. 패턴이. 근데 어, 금리에 비해서 음, 얘는 어, 이렇게 평행하게 됐다는 거는 이후에 있을 금리 상승이 꽤 많이 반영되어 있는 차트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여기 보시면 고점을 이뤘던 시기랑, 예, 이렇게 하락하고 하락하고 횡보하고 하락하고 횡보하고 하락하고 횡보하고 또 급락하고 급락하고 또 반등했다가 또 하락하고 반등했다가 하락하고, 동일한 모양과 시, 각 모양을 갖고 있지만 어, 바이오텍 주식은 좀 더 어, 상승하려는 여기 상방에서 올려 그 지지하는 힘들이 좀 있었다. 그러니까 요 정도 가격대에서는 금리가 내려가지만 더 내려갈 데가 없으니까 이제 여기서 이런 모양을 만들었던 거죠. 그래서 이제 금리가 올라간다 그러면 똑같이 해도 올라갈 거는 뻔하게 보이는 위치죠. 자, 차트 분석을 제가 했고요.
어, 향후에 제가 보는 view는 이제 단기적으로 요 cup handle 컵 예, 핸들 패턴이 완성이 되었고 여기서 좀 올라간다 그러면 어, 투기 세력들이 달라붙을 붙기 좋다. 특히 단타 치는 분들이 손절 라인을 여기를 백 달러를 잡고 요 상단을 먹으려고 들어올 거거든요. 그리고 요 위에는 굉장히 열려 있기 때문에 뭐 최소한 백삼십 달러까지는 열려 있기 때문에 백삼십 달러를 먹을 수 있고 손절은 짧게 뭐 한 뭐 오 달러, 십 달러 내외로 먹는 건 한 삼십 달러 요렇게 보고 들어오는 세력들이 들어오면서 주가를 올려줄 것으로 저는 예상하고 있습니다. 어, 연준 금리 인하 어, 영 점 오 퍼센트 굉장히 바이오텍 투자하시는 분들한테는 좋은 소식이고, 저도 지금 LABU 많이 갖고 있는데요. 어, 기다리던, 오랫동안 기다리던 소식이 들려서 기분이 굉장히 좋은 상태고요. 향후에도 주가에 좋은 영향을 줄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특히 경기 침체가 영 점 오잖아요. 영 점 이오가 아니라 영 점 오를 했는데 영 점 이오보다 경기 침체 가능성을 더 많이 보고 있는 거죠, 연준에서. 그래서 경기 침체가 와준다면은 바이오한테는 오히려 더 좋은 일이 아닐까. 왜냐하면 급격한 금리 인하를 계속 앞으로 할 거라는 신호가 될 테니까요. 근데 이제, 어, 그 파월이 어, 영 점 오를 했지만 경기 침체 우려가 전혀 없다고 말했기 때문에 지금 뭐 급등은 하지 않았습니다. 뭐 그렇기 때문에 서서히 저는 이제 근데 뭐 이건 나쁜 뉴스는 아닙니다. 동결하거나 인상한 것보다 나쁜 뉴스 절대 아니고 첫 금리 인하했다는 건 좋은 소식이고, 어, 바이오텍, 미국 바이오텍 주식에 좋은 미래가 있을 것 같다, 이렇게 전망하게 됐습니다. 예, 짧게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